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17년 6월 5일 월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욥기서 18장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clears throat> 1절부터 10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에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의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거기까지만 읽어봅니다. 여러분이 나머지를 꼭 읽어보시길 바라고. <clears throat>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못된 부자에 대한 상반된 쌤통심리, 제목이 길어요. 못된 부자에 대한 상반된 쌤통심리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clears throat> 독일어에 그 샤덴프로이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샤덴프로이데. <clears throat> Schaden이라는 단어와 Freude라는 단어가 이제 합쳐져서 이루어진 단어인데, Schaden은 손해라든지 손실이라든지 상실, 또 아니면 상처 이런 걸 얘기합니다. 반면에 이 Freude는 기쁨을 말합니다. 서로 내용이 상반된 방향을 가리키는 두 단어가 하나로 뭉쳐 있어요. 손해가 기쁠 수 없지 않습니까? 상실이 기쁠 수 없잖아요. 근데 왜 두 단어가 합쳐졌냐? 요 상실이 남의 상실이니까.
<clears throat> 타인의 손해니까 그게 내게 즐거움과 기쁨을 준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식으로 말을 하자면 이 샤덴프로이데라고 하는 이 말은 쌤통이라는 단어로 아마 번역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제 이 쌤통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은밀한 본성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뭐 어쩔 수 없이 내가 모든 사람을 다 좋아하는 게 아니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고 질투와 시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손실이 발생하고 상실이 발생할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 없는 내 마음 저 아래쪽에 기쁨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드라마를 볼 때도 드라마의 재미가 어디 있어요? 그렇게 정말 화가 날 정도로 못된 짓을, 가지가지 못된 짓을 다 하는 악역을 맡은 역할이 드라마 마지막 부분에 가서 무참하게 실패하고 패망해 나갈 때 그걸 보면서 이제 우리가 쾌감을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clears throat> 쌤통의 원리가 믿음과 연관지어서 생각을 하게 되면 깜짝 놀랄 정도로 논리적인 역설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논리적인 역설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실제 믿음을 가졌을 때 나타나는 일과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논리적으로 보자면 모순 없이 논리를 전개시켜 나가다 보면 엄청난 역설이 작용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9장에 보면은 높은 관직을 갖고 있으면서 뿐만 아니라 아주 부자인 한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그런 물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답변을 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결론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부자 청년이 이제 근심한 얼굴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돌아가요? 네가 가지고 있는 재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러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그 많은 재산을 다 팔아서 처분할 수 없는 이 청년의 마음으로서는 근심이 가득해가지고 돌아갔습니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그러세요? 유명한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clears throat> 근거해서 한번 우리가 얘기를 해보자는 겁니다. 어떤 논리적인 역설이 성립하는가? 만약에 이 부자 청년에게 라이벌 의식을 느끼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다. 한번 가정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예수님의 말씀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였다면 이 라이벌이 청년을 바라볼 때의 마음은 어떨 때 쌤통을 느끼겠습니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그랬으니까 이 청년의 라이벌의 입장에서 보자면 이 청년이 하는 일마다 돈을 엄청나게 더 많이 법니다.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쌤통인 마음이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와! 아니 그 친구가 돈을 더 벌었단 말이야? 이야, 쌤통이네. 이제 뭐 천국에 들어갈 일이 더러워졌구나. 쌤통이다. 논리적으로 이렇게 말해야 맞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이 라이벌의 입장에서 부자 청년을 바라볼 때 <clears throat> 어떨 때 쌤통을 느낍니까? 이 부자 청년의 재산이 탕진이 돼버릴 때, 이 부자 청년이 아주 큰 프로젝트에 투자를 했는데 그 투자한 게 다 망해버려가지고 투자금을 일전 한 푼도 회수할 수가 없게 돼버렸을 때, 이때 쌤통을 느낀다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말하자면 이 부자 청년이 자기의 많은 재산을 다 상실했을 때 라이벌의 입장에서 가져야 될 마음은, 아이고 큰일 났네. 아, 미워 죽겠는데. 아, 저 친구가 갖고 있는 돈을 다 잃어버림으로써 돈에 묶였던 마음이 풀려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관심을 더 많이 갖게 되지 않을까? 아이고 이거 큰일인데? 라이벌이니까. 그가 안 됐으면 좋겠다고 바라고 있는 그런 입장이니까. 마땅히 이런 마음이 들어야 마땅한 거 아닙니까? 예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였다면. <clears throat> 아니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받아들였다면 부자 청년이 라이벌일 경우에 돈을 많이 벌면 벌수록 쌤통인 것이고 천국에 못 가게, 천국에 점점 더 어려워지니까 돈을 못 벌고 망해버리면 망해버릴수록 천국에 들어가기가 유리해지니까 마음이 불안해야 되고 근심이 가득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누가 내 라이벌이 부자일 경우에 이런 식으로 쌤통의 심리가 작동하는 사람이 있느냐는 겁니다. 특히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 이유가 뭐예요? 천국 가치가 지금 내게 살아있는 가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주님의 입장에서 보실 때는 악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악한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서 마음이 돈에 묶여있는 상태가 주님의 입장에서 보자면 논리적으로 주님의 심정이 진짜 그랬다는 게 아니라 논리적으로 주님의 입장에서는 쌤통이다. 너 돈 많이 갖는 바람에 천국을 못 갖게 되었구나. 왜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됩니까? 주님은 천국의 가치를 알고 계셨으니까. 천국의 살아있는 가치를 마음으로 체감하고 느끼고 계셨기 때문에 이 천국을 갖지 못하는 마음가짐이 될 수밖에 없는 부자의 상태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쌤통의 심리가 완전히 역방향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빌닷의 두 번째 변론이 나타나요. 근데 빌닷이 화가 났습니다. 예? 그렇게 고구정령 소상하게 지금의 재앙의 이유가 욥 자신의 악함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그리고 친구들이 거듭거듭 그러한 악함을 회개해서 지금의 이 재앙의 상황에서 벗어나기를 종용했건만 욥은 받아들이기는커녕 그렇게 조언하는 친구들이 전혀 믿음이 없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인 것처럼 얘기를 할 뿐만 아니라 자기의 의를 계속 주장하고 자기의 잘못이 없음을 강조하는 태도를 보고 분노가 치받쳤습니다. 그리고 분노와 함께 마음속에 어떤 숨겨져 있던 마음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느냐 하면 소위 샤덴프로이데, 예? 쌤통이다 라고 하는 인간의 그 은밀한 본성이 폭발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변론 속에서 빌닷은 아예 욥을 하나님을 모르는 자요 악인이라고 규정을 해버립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5절부터 악인에게 일어날 일에 대해서 쭉 열거해 나가는데 이 내용을 잘 읽어보면 지금 현재 욥에게 일어난 상황적인 재앙을 다른 말로 표현한 것에 불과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욥에게서 속마음으로 쌤통을 느끼면서 한편으로 그러한 재앙에도 불구하고 입이 열이라도 할 말이 없어야 마땅하건만 끝없이 자기의 무오류를 주장하고 있는 욥에 대해서 분노와 쌤통의 심리가 합쳐져서 오늘의 변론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꼭 느껴야 될 것은 얼른 이게 잡아도 얼른 이렇게 일견에도 이 논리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은 성경에 보면은 악인이 아니고 믿음을 가진 의인일 경우에도 지금 빌닷이 말하고 있는 이러한 삶의 상황에서의 재앙과 고난과 어려움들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뭐라 그래요? <clears throat> 36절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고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이게 뭐예요? 돌로 치고 톱으로 켜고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당하는 일이에요. 또 고린도전서 4장 11절에는 사도 바울이 자기의 형편에 대해 얘기할 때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수고하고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뭐라 그러냐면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빌닷이 마지막 부분에 악인이라 그러고 불의한 자라 그러고, 이 악인이나 동의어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자에게만 지금 욥이 당하고 있는 재앙이 주어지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욥기서를 읽을 때 욥기서 해석의 하나의 어떤 비결이라면 비결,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께서 평가를 하신 것을 미리 앞당겨서 생각하면서 욥이 아닌 다른 친구들의 변론이 어떤 점에서 문제가 있는가를 찾아내면 우리 신앙을 돌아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언뜻 보기에 이 욥의 세 친구가 말하는 것들 중에서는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한번 읽고 알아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clears throat> 오늘 빌닷의 얘기도 빌닷이 뭐라고 그럽니까?
너 하나 때문에 정말 견고한 인간 삶에 관한 어떤 원칙이 변할 수가 있으며 취소될 수가 있겠는가? 그거를 4절에 보면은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땅이라는 건 변함없이 견고하게 존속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요? 바위도 마찬가지예요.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견고한 삶에 관한 원칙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너 하나에게만 예외일 수 있겠느냐, 이런 뜻이에요. 그게 뭐예요? 악인은 지금 욥이 당한 것과 같은 그런 재앙들을 당한다. 그 재앙을 자기 나름의 언어로 오늘 본문에서 묘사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가 잘못되는 걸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습니까? 빌닷의 쌤통의 원리에서 찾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욥이 재산을 잃은 것이 쌤통입니다. 넌 악인이다. 넌 하나님을 모르는 자다. 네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사람들이 말했고 너도 하나님을 잘 믿기 위해 애쓴다고 말하고 살았지만은 재산이 다 없어지고 10명의 자녀가 한꺼번에 죽어버렸고 네 건강도 다 없어졌고 아내도 도망갔고 명성도 다 사라졌다. 그러니까 너는 악인이다. 안 그래도 내가 너한테 질투심을 느꼈고 시기심을 갖고 있었는데 잘됐다, 쌤통이다. 이 쌤통의 심리 안에 내용이 뭡니까? 재산을 잃었기 때문이에요. 건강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욥이. 그리고 욥이 10명의 자녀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이 쌤통을 느끼게 하는 이유가 다 이 세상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빌닷이 하나님 경외도 믿음도 없는 자라는 거예요. 그 안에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clears throat> 어느 권사님이 남편에게 전도하시다가 해도 해도 말을 안 들으니까 남편이 왜 이렇게 안 믿나 살펴봤더니 사업하면서 돈 버는 재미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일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해요. 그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우리 남편 사업 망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대부분의 권사님들이 장로님 남편이 사업할 경우에 기도의 내용이 어떻습니까? 우리 남편이 하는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권사님의 이 기도는 장로님의 라이벌들이나 권사님의 동서가 볼 때 쌤통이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일이 벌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한 거예요. 왜 그래요? 권사님 마음속에 이 세상 바깥에 있는 천국의 가치와 의미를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욥의 경우는 세상 바깥의 세계를 아직 포착할 수 있는 믿음이 허락되지 않고 있었더라도 이 세상 안에 갇혀 있었지만은 이 세상 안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뭐라고 여겼냐면은 재산도 건강도 자녀도 명성도 아니고 하나님의 주체성으로 여겼던 겁니다. 이 세상 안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주체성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걸 붙잡느라고 그렇게 다 뺏겼음에서도 불구하고 다 하나님이 갖고 가셨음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은 거예요. 지금 욥을 향하여 빌닷이 쌤통의 심리를 느끼는 이유는 재산이 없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은 이 빌닷의 마음속에 재산이 가장 살아있는 가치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라는 겁니다. 자녀 10명이 없어진 것을 쌤통으로 바라보는 이유는 자녀가 가장 귀한 가치라는 것을 빌닷이 그런 가치로 붙잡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텔레비 뉴스를 보면서 쌤통을 느낄 때가 많아요. 응? 예를 들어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국정 운영에 대한 평가에서 지지율이 84.1%다라는 걸 뉴스로 봤어요. 그러면 지금 정적들은 야당 쪽에서는 얼마나 배가 아프겠습니까? 근데 그러던 문재인 대통령이 갑자기 지지율이 50%대로 낮아졌다. 이 쌤통을 느끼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국민의 지지율이 가장 귀한 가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쌤통의 심리를 보면 그 사람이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무엇인가를 알 수 있고, 다른 말로 하면 그 사람이 자기에게 기쁨과 만족을 줄 것이라 믿는 다른 신이 누구이고 무엇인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빌닷이 욥의 상황에 대해서 쌤통의 심리를 가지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왜 그런 걸 느낄 수 있습니까? 욥이 당하고 있는 재앙이 악인에게 마땅한 것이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얘기해 주면서 욥을 아예 악인으로 규정하고 있고, 그 내용을 다 열거하는 이 심리가 쌤통의 심리가 없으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습니까? 그래서 무엇이 잘못되었느냐? 아, 쌤통의 심리를 통해 드러나고 있는 이 사람에게 있어서 진짜 신이 재산이요, 자녀요, 건강이요, 사회적 명성이요 등등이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논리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부자 청년이 돈을 벌면 벌수록 아, 쌤통이다, 쌤통이다. 이렇게 나와야지 진짜 천국을 살아있는 가치로 마음에 붙잡고 있는 사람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주님을 살아계신 분으로서 관계하고 있는 자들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망하면은 돈을 못 벌게 되면은 오히려 걱정하는 거죠. 왜냐하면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그랬으니까 마음이 가난하다는 게 뭐라고요? 이 세상에서 마음을 지불할 만한 가치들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거지 나사로가 부자가 지옥 들어갈 때 천국을 가는 거예요. 왜? 마음이 가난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그 어느 것에도 마음을 지불할 만한 대상을 갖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거꾸로 말하면 마음을 하늘로 다 보내드렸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지불할 마음이 잔액이 없었기 때문에 그게 마음이 가난한 겁니다. 십자가 생활화를 우리가 하는 이유는 뭡니까? 오늘 본문대로 말하자면 쌤통의 심리에서 역방향을 경험하기 위해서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천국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살아있는 가치로 느끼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생활화를 하게 될 경우 어떤 일이 내 마음에 벌어지느냐? 진짜 못돼 먹은 부자를 보면 이 사람 큰일 났구나. 돈을 더 많이 벌었다고 생각하면, 더 많이 벌었다는 뉴스를 듣거나 뭐 알게 되면 걱정이 더 커지는 겁니다. 이게 진짜 천국을 살아있는 가치로 가지고 있는 사람의 반응이요, 쌤통의 심리라는 거예요. 근데 천국을 살아있는 가치로 갖게 될 경우에 논리적으로는 쌤통의 심리가 그렇게 작동을 하는 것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십자가 생활화를 통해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서 하늘을 느끼고 살아있는 가치로 붙잡으면 쌤통의 심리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권사님의 예를 들었던 권사님이 남편의 사업이 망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 이렇게 기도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생길지언정 쌤통의 마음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쌤통의 심리가 사라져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연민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재판정에서 아그리파 왕과 베스도 총독 그리고 재판정을 가득 메우고 있던 고관 대작들에게 나처럼 되라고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지 않았다면 논리적으로 말하면 천국을 살아있는 가치로 붙잡고 있는 사도 바울은 그 고관 대작들을 향해서 아, 참 쌤통이다. 계속 그 조시로 나가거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것이에요. 그러나 실제로 논리적으로는 그렇지만 실제로 천국 가치를 가진 사람들은 거기에 연민이 있습니다. 오직했으면 남편의 사업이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그들이 진짜 망한다. 이 세상적인 가치를 잃어버리고 상실하는 일이 생긴다. 그러면 거기에 쌤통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이 느끼는 쌤통이 아니라 공감이 있습니다. 공감. 그 사람 지금 아파하고 있으니까. 공감이 있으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붙잡기 좋은 유리한 상황으로 옮겨지고 있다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을 붙잡게 되지 않을까? 천국을 갖게 되지 않을까? 권사님이 우리 남편 사업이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망했습니다. 그때 남편을 향하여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대에 맞추어서 남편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고 장로님까지 되셨어요. 그 두 분 다 성경 공부에서 같이 만났던 분들입니다. 장로님도 그렇고 권사님도 그렇고. 공감과 기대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쌤통의 심리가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 대해서 내가 쌤통을 느낀다 그러면, 아, 이유는 천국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천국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거기에 올라가 계신 승천하신 우리 주님을 살아계신 가치로서 내가 마음으로 느끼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빌닷을 통해서, 빌닷의 쌤통의 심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바가 바로 이것이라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말하면 천국을 가진 자들에게 있어서 라이벌 부자의 상황에 대해서 느끼는 쌤통의 원리는 항상 역방향으로 움직여야 맞다. 실제로 천국을 가진 자들에게는 이런 쌤통의 심리가 없지만 논리적으로 쌤통의 심리를 얘기하는 이유는 우리 믿음의 잘잘못을 분간하기가 쉬우니까. 정말 천국을 살아있는 천국으로 느낀다면 돈 많이 버는 사람에 대해서 쌤통을 느끼는 것이 정상이다 라는 논리적 기준으로 나를 한번 돌아보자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십자가로 실제로 제 마음이 천국과 아버지 하나님과 주님과 성령님을 살아계신 가치로 붙잡고 모셔드릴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